자, 기본 스텝은 처음부터 음악에 맞춰서 하면은 또 동작이 다 흐트러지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한 동작 한 동작 정확하게 하면서 또 따라 하시고 또 음악에 맞춰서 반복하겠습니다. 자, two step부터 하겠습니다. Two step. 자, 제가 먼저 하면은 자, 보고 이제 시작하면 따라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two step 8호간, 구보로 뛰기 8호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는 구보로 뛰기를 하면서 two step을 할 때 발을 모으면서 two step을 정확하게 표현해 주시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자, 구보로 뛰기를 하면서 two step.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좌우 벌렸다 붙여뛰기, 앞뒤 벌렸다 붙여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 같이 맞춰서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흔들어뜨기, 옆으로 흔들어뜨기. 자, 8호간씩 반복을 하는데, 자, 스텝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모으고, 둘, 둘, 셋, 넷. 자, 스텝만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을 줄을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모으고, 둘, 둘, 셋, 넷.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러면 옆으로 흔들어뜨기, 앞으로 흔들어뜨기 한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모으고, 둘, 둘, 셋, 넷. 자, 반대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 이제 좌우 옆돌치 되돌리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16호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지금쯤은 이게 전체적으로 이 박자가 딱딱 맞아야 되는데, 자기가 자기 동작만 보고 했을 때는 앞에 사람을 보지 않으면 내 동작이 틀려도 계속 틀리는 동작을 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동작은 보지 않더라도 앞에 동작을 보면서 내 줄의 위치가 자, 왼쪽부터 정확하게 맞는가, 자, 보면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항상 이 되돌리기에서는 자, 왼쪽으로 할 때는 왼손이 돌아가고 오른쪽은 오른손이 돌아가야 되는데, 이 손이 돌아가면은 이 동작은 자연스럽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자, 손이 안 돌아가면은 자, 동작이 이제 이렇게 되기도 하고, 여기서 자, 제일 안 돌아가는 게 어떻게 안 돌아가느냐. 자, 왼쪽으로 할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냥 손이 지금처럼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앞에 있는 손이 팔꿈치가 자꾸 떨어집니다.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은 잘못된 동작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러면 연속으로 되돌리기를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자, 준비. 자, 16호간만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 좌우 옆돌치 돌리기. 지금까지는 8호간에 연결을 했는데, 자, 이번에는 조금 박자를 줄여서 4호간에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4호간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단 두 손을 모아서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옆돌치 돌리기를 할 때, 자, 두 번씩 돌리는 동작은 지금 하는 동작을 두 손을 모아서 하면서 약간 손동작의 변화를 주면서 자, 몇 번씩 연습을 하셔야 이게 이제 갈수록 이 동작이 완전히 자기 몸에 붙습니다. 그럼 나중에는 이제 자, 느린 동작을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좀 더 자연스럽게 동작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